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캠핑 촬영이 있어서 오게 된 싸돌입니다. 이 아이가 주인공이고 제가 이제 역할로 나옵니다. 열심히 촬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그리고 게스트가 또 한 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톤이
여러분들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모두 모두 행복합시다. 행복은 마음먹기 달린 것 같아요. 올해 대박 나시라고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이발을 두 번, 두 번. 시작. 손 반대. 그 다음에 위, 옆, 위, 옆. 발은
마셔라 마셔라 오늘 밤에 우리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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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함께 춤을 추게 할 거야.
아, 여기에 싸돌이랑 싸돌이 덕분에. 야, 싸돌이 출세했다, 그지? KBS 촬영.
오!
우와, 밑에 좀 무섭긴 하다.
오!
엄마, 나 살짝 발 이렇게 오그랐어 지금.
오! 오!
야.
오! 예.
어머님 아까 되게 괜찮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laughs>
<laughs> 저희 엄마 우리 집 가훈이 거짓말을 하지 말자인데 엄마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선의의 거짓말을 하셨네.
너무 좋아요.
밑에는 못 보시는 거죠? <laughs>
엄마 좋은 거 맞지? <laughs>
<laughs> 좋은 거 맞아. 확실해.
아니 정말 멋있다.
뭐 3등 바위, 2등 바위, 1등 바위 이렇게인가 있어.
순위바위?
여봐라 산책로.
1등이 제일 높은 거야?
그렇지. 제일 꼭대기.
그래서 1등이야?
마지막.
엄마 눈 크게 뜨고.
너도 내 나이에 와서 봐. 눈을 크게 안 뜨잖아.
둘, 셋. 또 다른 포즈 한 번만 더 할게요. 뭐 할까요, 이번에?
이렇게 하자고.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엄마 사진이야. 엄마 올해 뭐라도 해내겠다.
해낼 거야.
진짜로.
응.
엄마 여기 봐봐. 대박이야.
햇빛이 쬐니까 기네 기네.
엄마 이제 바닥 한번 봐봐.
그죠?
됐어.
잠깐만, 그래도 잡고 있어봐요, 엄마.
잡고 있어.
아니, 아줌이 혼자 한다 들었는데요.
<laughs> 내가 튼튼하게 천만다행인데. <laughs> 응, 내가 튼튼하게 천만다행. 야, <laughs> 이거 타고 우리.
자, 하나, 둘. 일단 파전을 하고 우리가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 우갱탕을 하나 끓일게요. 좀 안 좋았어. 소화 잘 돼서 묽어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사실 아침을 못 먹었거든. 불안해가지고.
야, 이게 딱 맞는 요리가 나왔네.
속이 불편하면 안 되니까.
아, 엄마 근데 이거
오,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래도.
와, 그래도 뒤집잖아, 엄마. 그래도 다 한 번에 뒤집어졌어. 야, 세상에 없는 비주얼. 이야. 자, 건강합시다. 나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왜 맛있냐? 촉촉하니 아주 부드러워.
그치?
<laughs> 솔직하게.
솔직해.
진짜로?
응.
그러면 잠깐 내가 우선 한번 먹어볼까?
드려봐봐. 진짜라니까? 촉촉하니,
과연?
그 뭐라 해야 되지? 요즘 그 신세대들 요리 나오잖아. 그 좀 걸쭉한 이런 요리 맛. 뭐, 고소함도 있고, 깨 때문에 그런지 <laughs> 있다니까.
<laughs>
<laughs> 뭐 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그 촉촉해가지고 <laughs> 무슨 맛.
제가 이때까지 만들었던 파전 중에 제일 맛있는데?
있어.
모자 사기단 아니시죠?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잠깐 눈 감고 계세요. 엄마 눈 떠!
오, 오!
어때?
아이고, 아이고, 뭔 일이야.
좋아? 앵콜?
빨간. 더해, 더해.
엄마한테 기회를 줄게. 엄마가 직접 해봐.
잠깐만.
그래서 엄마가 아까 깨 뿌리듯이.
깨뿌리.
그렇지.
어휴, 내가 더 잘한다. 그지?
예. 역시 엄마의 손맛이네, 손맛.
오, 해봐라, 해봐라. 오, 오.
어머니 마술사시네.
휘리릭 뿅! 엄마가 확실히 잘하네.
잘하네. 깨를 많이 뿌려서 그래.
아, 아까 파전도 실패고 마술도 실패고.
아우, 너무 편하다.
그치? 야, 어떻게든 이렇게 자네.
세원이는 잠이 안 온 모양이네. 응.
잘 잤습니까?
알겠습니다.
잠자리는 편하셨고. 실장님은?
아주 좋았네.
아, 진짜 괜찮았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원하던 게 아니라.
젖돌 소고기.
통고기, 통고기.
얇으니까.
이거 내가 밥 사 먹으라고. 반찬이 없잖아. 국물에 있는데. 오케이, 이거를. 오, 샤브샤브 고기 나온 것처럼. 자, 1인분 나왔습니다. 똑똑하대. 자, 한번 바로 건져볼게요. 아, 밥을 싸야지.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익었어?
다 넣어놔야겠다, 그냥. 건져서 먹어봐야지.
내가 그래. 그냥 안 버려. 너무 싫어. 이렇게 버려. 근데 이 색칠도요, 좀 어설픈 것 같지만 멋있죠?
오.
우리 아들이 한 거예요.
아, 이거 직접 다 아드님이 하신 거예요?
예.
제가 직접 했습니다.
이게 어두운 색이었는데 아들이 이렇게 페인트 사다가 저렇게 일일이 다 만든 거예요.
아니, 어떻게 보면은 요새 차박하시기에는 신형 차량이나 이런 게 더 좋은 SUV가 많잖아요.
그쵸. 진짜 솔직한 얘기를 하자면 더 열심히 해야 그런 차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직은 네.
아, 이게 저렴하면서도 이제,
근데 저한테 어떻게 운명적으로 와가지고 저는 어떤 비싼 차보다 더 진짜 소중한 저의 차예요. 이게 아무도 모르는 장점이 사실 하나 있거든요.
음.
이 올드 카라는 게 장점이 뭐냐면 이게 과속 카메라에 안 찍힙니다. 그 과속 카메라 속도가 안 나와요.
아,
17일이요.
그래서 천천히 가면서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고 카메라에 찍힐 염려도 없다.
음, 음.
저쪽까지 다 보입니다.
아, 이게 케이블카 날아가는 거.
아, 저는 처음에는요, 아들이 캠핑 가자고 해서 그 다 막 복잡한 걸 뭐 하냐 싸가지고 갔다가 다시 풀고 난 싫다 했는데 아들이 자꾸 가보면 한 번만 가보면 다음에는 이제 안 한다 해서 갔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자연하고 어울리고 또 내가 그 전에 하지 못했던 것들을 막 하게 되니까 새롭고 그래서 아주 좋아요.
왜 아드님은 어머님이랑 같이 다니려고 하셨어요?
어렸을 때 제가 아기 때는 엄마가 제 손잡고 많이 놀러 가주셨거든요. 근데 이제는 제가 어엿한 성인이 됐으니까 엄마 손 잡고 좋은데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보답하고 싶어서 엄마랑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아들은 캠핑 다니는 친구로서 몇 점짜리예요?
100점!
100점 만점? 100점 만점에?
100점 만점.
아, 그것도 서운하네.
어,
101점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좀 더 다녀보고.
아드님은 엄마 몇 점이에요?
엄마요? 매력 만점이죠. 아.
몇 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너무 귀여워. 할 수 있어.
되시겠어요?
엄마 여기 한번 봐주세요.
만세!
자, 한 번 더. 하나, 둘. 아,
옆에 차가 있나 보다. 천재원 화이팅!
<laughs> 정순이 우리 엄마 화이팅!
대박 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생생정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생생정보! <laughs> 그 안에서 되게 얻어지는 게 많아요.
화이팅!
그러니까 캠핑만 가서 그 공간에서 밥만 해먹는 게 아니라 그쪽에 갔을 때 지역 명소를 갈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와의 추억 이렇게 귀한 모습으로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전에 참 여유가 없을 때는 이런 것을 꿈꿀 수도 없었을 텐데요. 여러분들의 응원과 가수로서의 삶을 살게 이어갈 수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엄마의 꽃이란 노래를 부르면서 엄마의 웃음꽃을 피워드렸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의 웃음꽃을 꼭 모두 피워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사랑합니다.